아침마다 수봉공원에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그러다가 지난달 초에 내려오는데 한 주택의 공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른 때는 그냥 쉽게 지나쳤는데 그 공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곳은 다른 때는 그냥 지나칠 때는 그 아무것도 없는, 막 집이 있다가 막 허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밭 같은 공터였는데 그날 보니까 온갖 잡풀이 사람의 키만큼 자라나 있는 겁니다. 당연한 일이기도 한데요. 그 당연함이 그날은 좀 특별함이 되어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비어 있다고 해서 그냥 계속적으로 쭉 깨끗한 거는 아닙니다. 어디선가 잡풀이 날아오고 또 그런 잡풀의 꽃씨가 나와서 그곳이 이렇게 아주 잡풀이 무성한 그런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안에도 아무 생각하지 않고 또 나쁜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 마음이 좋은 상태로 그냥 쭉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악한 영이 나도 모르게 우리의 마음을 노크하지도 않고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을 받지도 않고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황폐하고 또 우리의 삶을 곤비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귀신 들렸던 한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살던 귀신이 그 사람을 나가서 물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쉬기를 구하다가 쉼을 얻지 못하고 그 사람에게로 다시 돌아왔는데 정말로 깨끗하게 단장도 하고 수리가 돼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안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7을 데리고 들어와서 다시 그 사람 안에 들어갔는데 그 사람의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그 사람에게서 귀신이 나간 후에 청소하고 수리해서 새롭게 단장을 했지만 그 사람의 집은 빈집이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좋은 집이 있죠. 근데 사람이 살지 않는다면, 주인이 없다면 이 집은 빈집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무리 좋은 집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살지 않으면 그 집은 점점점 무너지고 썩고 또 미생물이나 여러 가지 벌레들로 인해서 나중에는 흉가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빈집이라도 주인이 살지 않으면 그 집은 망가져 버립니다.
그럼 우리 삶에서 빈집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나는 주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입으로 그렇게 고백했지만 실제로는 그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지 않은 채 그저 주님은 나의 삶 옆에 계신 분으로 또 어딘가 좀 떨어져 있어서 내가 필요할 때 또는 내가 위급한 상황이 있을 때만 나에게 내가 붙잡는 그런 분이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마음의 빈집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에 부딪힙니다. 그런 분들은 먼저 불평불만이 터져나옵니다. 주님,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열심히 예배 다니고 헌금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 항의하듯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문제 앞에서 예수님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마음의 주인으로 온전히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런 사람들은 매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유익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내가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주님은 친히 앞장서서 그들의 삶을 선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우리 안에 또 어떤 사람에게는 빈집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 형식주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잘 드립니다. 헌금도 빠지지 않고 드립니다. 봉사도 합니다. 하지만 형식주의에 빠져버린 사람은 예배에 참석해도 감동이 없습니다. 예배에 은혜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매 예배 시간마다 기대함과 소망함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없습니다. 주일 예배가 끝나면 세상의 가면을 다시 쓰고 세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에서 나가는 그 사람을 따라 나가면서 내가 너와 같이 가겠다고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세상에서 험한 꼴 당하십니다. 그냥 교회에 계세요. 저만 세상으로 다시 갔다 올게요. 바로 빈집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물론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는 없으리라 믿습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대충대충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빈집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삶에 형식화된 모습에서 벗어나 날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왜 빈집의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왜 위험할까요? 그것은 악한 영이 자기보다 더 악한 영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의 삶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우리의 마음을 황폐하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빈집이 보기에는 흠이 없어 보입니다. 청소도 했고 수리도 해서 겉으로는 아주 말짱해 보이고 흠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원어에 이 청소하고 수리했다는 말을 살펴보면은 그 해석이 장식한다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무엇으로 장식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직분이 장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집사와 권사와 장로와 또 우리 사역자라는 그러한 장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가정마다 어떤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액자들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죠? 그 액자들이 장식일 수도 있고요. 또 가정마다 성경책이 반드시 다 갖고 계시죠. 하지만 그 모습, 그렇게 성경 말씀이 적힌 액자가 있고 성경이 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또 진정 주님이 주인 되시지 않는 가정은 모두 다 빈집일 뿐입니다. 그런 빈집은 마귀가 더 침투하기가 쉽습니다. 마귀는 그렇죠. 우리에게 어떠한 동의도 구하지 않습니다. 빈집에 자기 맘대로 들어와서 금방 자신이 주인인 양 주인 행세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형편을 좋지 못한 상황과 어려움으로 몰아가 버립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약속대로 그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 험악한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수많은 역사와 기적들을 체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마땅히들은 광야의 고된 삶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새 가나안 땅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바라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삶은 어땠나요? 그저 광야 생활이 고되다는 그 현실의 문제로 인해 불평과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의 지도력에 반발하면서 우리가 다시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나님 세우신 그 모세를 에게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이 없는 빈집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었고 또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과 은혜에 감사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 땅에 대한 소망이 그들 가운데는 없었습니다. 그들, 즉 광야의 1세대들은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다 죽게 되어버립니다. 그들의 아들, 딸인 광야의 2세대들만이 가나안 땅을 밟게 되죠. 기적과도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한 그들조차도 빈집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그들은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직분이라는 것으로 장식되어 있고 또 그것만으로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재밌는 설문이 하나 있는데요. 좀 오래되긴 하지만 2000년 조금 전에 미국에서 통계를 냈다고 합니다. 천국에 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은 하고 이제 통계를 냈다고 합니다. 근데 첫 번째는 첫 번째부터 말하면 다 아시는 분인데 첫 번째는 테레사 수녀 79%를 얻었고요. 두 번째는 오프라 윈프리. 이분은 이제 어려움도 겪다가 이제 그 아나운서 같은 앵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준 여성인데 큰 지도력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주 농구를 잘했던 마이클 조단이 3위였는데 테레사 수녀가 79%로 1위였는데 이 퍼센트보다도 조금 더 높은 많은 순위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 접니다. 저요. 저만은 꼭 천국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자면 번호를 누른 사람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를 일입니다. 테레세 수녀보다도 뭐 그런 저기를 많은 높을 점수를 줬는데 만약에 그 사람들의 마음이 혹시나 빈집이라면 정말로 천국에 갈 수 있을 그런 확신을 늘 할 수 있을지는 모를 일이겠습니다. 우리가 광야의 이스라엘 예를 들어봤는데 신약에서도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예수님과 아주 가까이 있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12 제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12 제자 중에서 가장 똑똑하고 두뇌 회전이 빨라 회계의 업무를 맡고 있었죠. 그는 예수님과 동고동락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숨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바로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병고침을 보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기적을 같이 동참한 제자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역시 빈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가룟 유다의 마음 속에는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빈집에는 악한 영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가룟 유다의 마음 가운데 그 빈집 가운데 사단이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며 향유를 부은 한 여인에게 왜 돈을 없애냐고 비판을 합니다. 후에는 사단이 더 큰 나쁜 생각을 불어넣어 예수님을 팔아버릴 생각을 품게 됩니다. 당시에 노예 한 사람의 값이라는 은 30으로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그의 결말은 어떻게 됐나요? 전보다 형편이 더 나빠져서 결국에는 후회하다가 자살로 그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성경이 이런 출애굽 당시의 이스라엘 또는 가룟 유다가 그저 먼 2000년 전의 얘기일 뿐일까요? 바로 지금도 바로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바울도 믿음 안에 있다가 그 믿음에서 파선해버린 여러 명의 사람을 그의 편지 가운데 나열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얘기고 지금도 가능한 우리의 얘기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직함도 있습니다. 보기 좋은 신앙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룟 유다도 어쩌면 우리보다 더 신앙인 같은 신앙인이었을 겁니다. 예수님 옆에 찰싹 붙어 있었던 그 사람조차도 마음에 빈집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온전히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빈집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빈집이 되지 않으려면, 아까 빈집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집에 주인이, 예, 맞습니다. 주인이 살아야 됩니다. 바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뿌려져야 합니다. 우리 안에 좋은 씨앗이 심겨지지 아니하면 나쁜 씨앗들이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밭을 점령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밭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자신이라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이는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씀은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모든 삶의 행동의 순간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삶입니다. 그런데 마음밭에 말씀에 열심히 그 씨를 열심히 뿌려도 어떻죠? 씨만 뿌리면 끝인가요? 우리 장로님도 우리 농사를 짓고 계시지만 씨만 뿌린다고 다가 아닙니다. 그죠? 뭐가 나죠? 잡초가 그래도 납니다. 그 밭을 가꾸고 잡초를 뽑아주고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고 묶어주고 필요 없는 것은 잘라주는 가꾸는 노력이 있어야 우리가 심은 그 좋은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그 말씀은 어떻게 갖고 가야 할까요? 그 말씀을 우리는 받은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야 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처럼 과연 그 말씀이 그러한가 상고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시편의 기자처럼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순종하기 원하시는 나의 삶의 태도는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 이 문제 앞에서 내가 결단해야 되는 이 상황 앞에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묻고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는 그 삶을 살아나가야 합니다.
말씀을 한번 듣고 그냥 끝내는 것은 씨만 뿌려놓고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김매고 물 주고 싸매는 것처럼 애써 수고하고 또 묵상하고 또 주시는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 제가 어떤 걸 깨닫기 원하십니까? 제가 어떻게 행동하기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열매 맺는 길이고 또 주님이 주인 되시는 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빈집이 되지 않는 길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성령 충만할 때 우리의 마음이 빈집이 되지 않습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은 내 삶을 이끄는 주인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주인이 없으면 우리 마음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것이 선인지 어느 것이 악인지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아니하고 그저 내 생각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죄의 노예가 될 뿐입니다. 많은 문제 앞에서 경험하셨을 겁니다. 닥쳐진 문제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내 뜻대로 해치워 버릴 것인가? 아니면 좀 더디고 또 수고가 들지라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것인가? 아마 이 두 편 사이에서 많이 갈팡질팡도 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는 결과는 우리의 욕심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죄의 인도함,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둘 사이에서 우리는 결정을 해야 합니다. 어떤 것을 따르시겠습니까? 이 결정에 따라 우리의 마음의 집이 빈집이 되거나 아니면 주님이 주인 되시는 집이 되어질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6장 8절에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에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 그리스도와 함께 지어져 가는데 그것은 성령 안에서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으로 지어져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빈집이 되지 않는 길은 적극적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결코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죄를 이기겠다고 발버둥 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합니다. 성경도 우리 보고 그냥 아까 무조건 싸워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무엇으로 악을 이기라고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악한 생각을 떠나는 방법은 악한 생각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겁니다. 좋은 생각을 많이 함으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함으로 말미암아 나쁜 생각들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원수 갚는 법은 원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원수가 목마르거든 물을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일을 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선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한 일을 함으로써 악한 일들이 점점점 줄어져 없어져 가는 겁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건 마음을 닫아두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마귀는 우리도 모르게 들어옵니다. 우리가 마귀를 이기는 것은 우리가 마음문을 열고 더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힘쓰는 것입니다. 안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것들을 하면 우리 안에 좋은 것들이 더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말이 그렇습니다. 흉보고 헐뜯는 것보다 오히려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말의 나쁜 습관들이 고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법을 아시죠? 자전거는 어떻게 해야 가죠? 자전거는 계속해서 밟아야 됩니다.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밟아야 됩니다. 우리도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서 선한 일들을 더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밟아 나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문제와 싸우지 말고 오히려 선한 일을 더 행하십시오. 죄와 싸워 이기려 말고 말씀에 순종해서 살면 자연히 죄에서 멀어져 갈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빈집으로 마귀에게 우리의 마음을 내주지 마십시오. 다른 걱정 말고 앞만 보고 열심히 믿음의 경주를 힘써 싸우시기 바랍니다. 아직 잡은 줄로 생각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이제 내가 바로 섰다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넘어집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믿음의 경주를 쉬지 말고 힘써 나가시기 바랍니다. 빈집은 위험합니다. 주인 없는 빈집은 악한 세력들이 그냥 놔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의 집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면 주님이 우리에게 온전한 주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시고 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의 집을 풍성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이 귀신이 들렸다가 그 귀신이 나간 후 그 집을 청소하고 새롭게 단장했지만 그 집에는 주인이 없어서 그 귀신이 더 악한 일곱 영을 데리고 와서 그 집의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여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때로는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장식으로 우리의 삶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정말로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주인 되시지 않는다면 우리도 빈집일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악한 영들은 우리에게 허락받지도 않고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와 우리의 마음을 황폐하게 우리의 삶을 어려움으로 하나님 몰아갑니다. 하나님, 주님으로 온전히 우리의 주인 삼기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성령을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선한 일을 힘써 행하는 저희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